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1장 17절에서 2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나서 1장 17절에서 2장 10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니이다 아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기도의 셋째 날에도 이렇게 교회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이제 절반까지 왔습니다. 네. 이번 특별 새벽기도에는 요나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까지 나누었던 이 요나서의 말씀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나가 앗수르로 가지 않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을 갔다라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듯이 그는 그곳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나 배가 떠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배에 풍랑이 일기 시작하죠. 하나님께서 그 배에 풍랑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도 요나는 깨닫지 못하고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배 밑에 내려가서 깊이 잠들어 있었죠. 선장이 그를 깨웠고 이게 누구 때문인지 제비를 뽑아 알아보자라고 했는데 결국에 누가 뽑히냐면 요나가 뽑히게 되죠.
그러자 드디어 요나가 고백을 합니다. 이 풍랑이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킨 것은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나를 바다에 던져서 죽이면 이 풍랑이 끝날 것이라고, 나는 때려 죽여도 앗수르로 가지 않겠다라는 하나님께 반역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잠에 빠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하셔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음성 주셔도 듣지 못하고, 또 하나님이 사인을 주셔도 이 발견하지 못하는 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가 이 요나가 바다에 던져진 이후에 일어났던 사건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이 인생의 고난의 문제, 여러분의 삶에 찾아온 아픔과 어려움의 문제들을 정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 해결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베푸시는 복을 받는 비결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우리 인생에는 크고 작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고난이 우리의 죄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인한 고난도 있고 또 애매히 당하는 고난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성장시키시기 위하여 주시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런데 뒤돌아보면 정말 우리 인생에 가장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는 고난은 무엇이냐면 결국 우리의 죄와 우리의 잘못으로 인한 고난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발생하면, 막히는 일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무엇을 돌아보아야 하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것부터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결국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으로 이 모든 일을 해결하려 했습니다. 영웅 심리나 의협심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그토록이나 순종하기 싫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면 그를 죽이시지 않고 살리신다라는 거죠. 우리 요나서 1장 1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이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굉장히 정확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요나가 결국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죠. 요나는 아무리 자신이 죽음을 선택했지만 하나님 그를 죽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그를 삼키도록 만드십니다. 더 이상 피할 곳이 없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몰아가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물고기 뱃속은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우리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갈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굉장히 어둡고 캄캄하겠죠. 그리고 외부로부터 그 어떠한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 바로 이 물고기 뱃속의 상황입니다. 철저히 홀로 남아 있어야 하고, 철저히 외로워야 하고, 철저히 고독하고 힘들 싸움을 해야 하는 곳이 바로 이 물고기 뱃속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나는 물고기 뱃속의 상황을 어떻다라고 고백하냐면 요나서 2장 2절에 보시면, 후반절에 보시면요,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이 스올이라는 단어는 이 구약에서 어떻게 사용되냐면 거의 지옥으로 사용되는 단어예요. 지금 요나가 느끼는 감정들, 아픔들, 고난들, 힘듦이 어떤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까? 마치 지옥에 있는 것처럼 굉장히 힘들고 괴롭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다라고 하죠. 여러분, 때로는 우리 인생에도 이러한 이 일들이, 상황들이 찾아옵니다. 앞뒤가 꽉 막혀 있는 상황들, 누구도 우리를 도와줄 수 없는 환경들. 그래서 정말 죽을까라고 생각도 해보았지만 마음대로 죽어지지도 않는 이 삶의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혹시 여러분 이토록 힘드신 분은 없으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이 스올과 같이 정말 지옥에 있는 것 같이 괴로운 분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환경을 만날 때, 이러한 상황을 만날 때, 이러한 고난 가운데 처하게 될 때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이러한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신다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왜 그와 동시에 우리에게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아픈 일들을 허락하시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 인생에 이러한 고난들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 우리에게 일말의 희망이라도 있다면, 소망이라도 있다면, 우리가 무언가 붙들 것이 있다면, 의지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아직 버틸 만한 상황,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존재가 있을 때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모든 소망이 사라지고 모든 계획이 무너지면 그때 우리가 누구를 찾게 됩니까? 하나님을 찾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큰 병에 걸린다거나 몸이 많이 아프다거나 내가 계획해왔던 모든 인생의 이 꿈들이 다 무너지게 될 때 그때가 돼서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그 자리까지 가서 주님을 찾는 것도 좋지만 그 전에 하나님 말씀 듣고 깨닫고 은혜 받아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물론 고난이 우리를 연단시키는 유익은 있습니다만 우리가 죄로 인하여 받는 고난은 최대한 줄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건강검진을 하다 보면 이 매년이나 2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이 나라에서 이제 무료로 해주게 되는데요. 이 건강검진 뭐 피검사를 하거나 엑스레이를 찍거나 하다 보면 혹여나 우리의 몸 가운데 이 좋지 않은 부분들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의사들이 뭐 운동을 하십시오, 뭐 이렇게 뭐 살을 몇 킬로 빼십시오, 뭐 이러한 이 처방들을 내려주게 되죠. 그런데 한순간에 또는 일시적으로 우리가 그 살을 빨리 빼려면 고통스럽다라는 거죠. 그런데 날마다 운동을 해왔던 사람이라면 그런 고난은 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큰 고난은 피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지내면서 결국 하나님 앞에 항복한 그 고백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 요나서 2장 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구원은 누구께 속해 있다고요? 하나님께 속해 있다. 다시 말해서 나를 살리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이 물고기 뱃속에 가서야 했다라는 거죠. 물론 이 고백이 참 귀하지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1장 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하실 때 그때 갔더라면 이런 고난은 당하지 않아도 되었겠죠. 근데 끝까지 반항하고 버티니까 결국에 이러한 스올과 같은 처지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나는 이제서야 감사하는 목소리로 내가 주께 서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들 다 갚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때까지는 내가 하나님 말씀 불순종했지만 이제는 순종할게요. 이제는 하나님 말씀 들을게요 라고 고백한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힘들면 어떤 기도를 하게 됩니까? 점잖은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무조건 살려달라고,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울며 불며 기도를 하게 되죠. 여러분, 지난주에 참 희한하다고 할까요? 참 그러한 신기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는데 이제 성도님들이 많이 돌아가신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이 교회 새벽 기도하죠 하면서 들어오셨는데 이 두 손에 뭘 들고 계셔요? 맥주 캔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맥주 캔을 들고 들어오셔가지고 뒤에 앉으셔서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를 하실까? 일부러 들으려고 귀를 쫑긋 세우진 않았지만 워낙 크게 기도하시니까 막 외치시니까 제가 그 내용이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그가 계속해서 기도했던 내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살려주소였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소. 그러면서 중간중간 했던 고백이 뭐냐면, 내가 교회에 나와서 찬양 부를 때가 가장 좋았는데 이러면서 울면서 1시간가량 그렇게 기도를 하고 또 맥주도 드시고 그렇게 돌아가시더라고요. 저는 그분의 기도가 단순히 술주정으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술이 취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술주정이 아니라 정말 그 죽고 싶은 심정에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자신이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했다라는 거죠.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힘들면 우리도 소주 한잔 하고 기도하자는 겁니까? 아니죠. 우리도 힘들면 하나님 앞에 외치고 울고 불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때 우리가 체면을 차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아플 때 어떻게 합니까? 갑자기 손이 찡기거나 크게 부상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점잖게 아빠 엄마에게 와서 아빠 나 다쳤어 피나 이러는 자녀들 없습니다. 으악 울면서 아파 죽겠다면서 살려달라고 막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이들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이들처럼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좀 살려달라고, 하나님 은혜를 부어달라고, 하나님 잘못했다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에 보면 히스기야 왕의 기도가 등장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로부터 곧 죽게 될 것이라는 사형 선고를 받게 되죠. 그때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연장해 주시죠. 물론 그 연장된 생명 속에서 그가 올바른 삶을 살았는지 나쁜 삶을 살았는지는 다음에 평가할 이야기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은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힘든 일이 있을 때, 여러분의 죄로 인하여 고난에 처해 있을 때 다른 것 찾지 마시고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살려달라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요나를 살려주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살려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살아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요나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는 비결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싫어 죽음을 선택했지만, 바다에 빠지는 것을 선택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살리시기 위해 큰 물고기를 준비하시죠. 그리고 요나는 큰 물고기 배에서 3일 동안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항복하며 철저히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명하사 요나를 육지에 토하게 하시죠. 그는 자신의 죄를 용서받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삶을 삶으로 고난이 임할 수 있고 어려움과 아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고 앞뒤가 꽉 막힌 상황이 우리 인생에도 여전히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께 나아가 기도하며 애곡하며 부르짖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소리치며 울며 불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고난이 있으십니까? 어떤 아픔이 있으십니까? 이후에 어찌되었든 어떤 문제로 고민하며 신음하며 있으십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부르짖음으로 그 문제의 해결을 받으셔서 정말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문제와 어려움과 아픔과 고난이 있을 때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른 것 찾지 아니하고 다른 것 의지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울며 불며 애곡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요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히스기야에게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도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